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즐거운 게임 하고 계시죠? 저는 오늘 경기 중계를 맡게 된 캐스터 이호근입니다. 이번 경기 역시 흥미로울 것 같은데요. 김태균 해설위원 안녕하십니까?
오늘 경기는 경기가 어느 정도 진행돼 봐야 알 수.
양현종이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국가대표 최고의 좌완 에이스, 빠른 공과 체인지업을 겸비한 양현종 선수입니다.
배트를 비껴가면서 헛스윙. 방망이를 빗나갑니다. 헛스윙. 타자 그냥 공을 바라봅니다. 아웃입니다.
타자가 국가대표 단골 김현수 선수.
타석의 김현수.
김현수 선수가 한 팀을 바꿀 수 있다.
타자가 손도 못 댔습니다. 스트라이크. 타자가 볼을 골라냈습니다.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
배트를 짧게 잡고
케이비오 통산 최다 홈런의 이승엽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아시아의 홈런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수비수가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아웃입니다. 케이비오 통산 최다승의 송진우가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컨트롤의 마법사, 기록의 사나이 송진우 선수가 등판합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아웃.
스윙이 너무 커요. 우선 공을 맞춰야 되거든요.
낮은 코스로 스트라이크를 채워넣었습니다. 낮은 코스로 스트라이크를 채워넣었습니다. 삼진, 삼진, 삼진입니다.
완전히
나스타, 나성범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미래의 메이저리거를 꿈꾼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수비수 뜬 공을 안전하게 처리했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걷어 올렸습니다. 담장 너머로!
이 타자 시원하게 한 방 날려주네요. 잘 쳤어요. 배트 중심에 정확히 맞았고요.
공을 그냥 흘려보냈고 스트라이크 됩니다. 타자가 손도 못 댔습니다. 스트라이크. 방망이가 무딘데요. 타자 삼진아웃. 근성의 사나이 손아섭이 타석에 들어섭니다.
작은 거인 손아섭 선수. 그의 짧고 경쾌한 스윙은 투수가 벌벌 떨게 만듭니다.
노볼 투 스트라이크. 삼진입니다.
타자 볼인 줄 알았나요? 저건
박한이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빠른 발과 정확한 타격을 겸비한
쳤습니다. 중견수 쪽으로 타구가 날아갑니다. 유격수가 잡았습니다.
모범 에프에이 최형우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최형우 선수, 파워와 정교함을 갖춘 최고의 좌타자 최형우 선수입니다.
공이 매섭습니다. 타자 삼진아웃.
이렇게 허무하게 삼진을 당하면 안 되는 타자거든요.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타자의 배트가 무디네요. 헛스윙입니다. 타자가 컨디션이 좋네요. 볼을 골라냈습니다. 감독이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데요.
투수 선동열 선수의 슬라이더는 알고도 못 친다는 얘기가 선수들 사이에서 돌고 그랬죠.
타석에 해결사 한대화 선수입니다.
해결사, 찬스에 강한 한대화 선수가 등장합니다.
날카로운 공에 배트가 따라 나옵니다. 방망이가 무딘데요. 타자 삼진아웃. 아, 경기 마무리되네요.
아, 오늘 흥미있는 경기였습니다. 승패를 떠나 양팀 선수들에게 박수를 보냅니다.
그럼 이것으로 모든 중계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